오늘은 출장 세팅 한 건 있고요. 그리고 오후에는 출장 시음 한 건 있거든요. 오늘도 하루도 열심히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난 나뿌뿌 들어가 나뿌뿌.
라부부 노래 듣고 싶어?
나뿌뿌. 나나. 라부부.
라일이 라부부가 그렇게 좋아?
라부 라부 라부부. 미세먼지가 오늘은 어이.
라일아 다 왔네 이제? 자, 라일아 다 왔습니다. 내려주고 올게요. 우리 가방 메고. 자, 라일이 가방 메고. 언니 금방 올게요. 용감한 자동차? 우리 소미가 제일 좋아하는 노래 중에 하나. 가야 돼. 이제 여기서부터 걸어가자. 애기들. 저는 항상 우리 애기들 등원 시켜주는 게 거의 첫 번째 일 순위 업무입니다. 그래서 오늘 애기들 등원은 다 완료했고.
아, 예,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도착하면은 한 열 시 한 오십 분 정도?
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조심히 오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네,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찍어봐야지. <laughs> 엄마 나 티비에 출연했어. <laughs>
카메라 들이미니까 갑자기 입이 안 떨어지네요.
더 어렵지?
<laughs>
봐봐, 어렵다니까. 이게 쉬운 일이 아니야 절대.
어, 제가 지금
안녕하세요 사장님. 잘 지내셨죠? 아이고.
아, 와주셔서 너무 좋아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일단은 뭐 저희가 이제 다른 것들은 몰라도 오늘 커피 추출하는 거 머신 이제 제대로 다 잘 작동하는지 이제 간단한 교육까지 한번. 근데 이거 되게 기물들이 되게 낯익네요. 혹시 제가 그쵸 그쵸.
추천해 주셨던, 네, 그때 추천해
예. 사실
<laughs> 네, 네.
주셨던 걸로, 네, 마노템플.
그러니까 제 시그니처의 그쵸 마노 템퍼에. 근데 장비는 너무 다 좋아가지고 아마 음, 반대쪽도 한번 재볼게요.
네.
네, 최대한 맛있게 잡아드릴게요. 이게 이제 머신의 온도도 조금 잘 안 나오는 편이고 물량도 조금 많은 편이에요. 물량이 너무 많으면은 커피를 녹이는 게 조금 어렵거든요. 근데 최대한 여러 가지 방법들 써가지고 그래도 맛있게 해드릴게요. 그래도 제가 같이 오길 잘한 것 같아요. <laughs> 음. 양쪽 다 유량은 한 백오십 정도 나와요. 보통 에스프레소 머신 유량은 한 백이십 정도? 조금 기능성 바스켓을 사용할 수도 있을 거예요. 근데 뭐 그래도 맛있게 해봐야죠. 네.
그래서 머신 물의 온도는 저희가 강제로 올리니까 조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거든요. 여기에 있는 세팅 값으로 물 온도를 잡는 게 아니라 실제 추출되는 물 온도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추출을 할 거예요. 그래서 올려볼게요. 음, 음, 반대쪽도. 그래서 나중에 혹시라도 그 머신 만지는 엔지니어 분께서 와가지고 어, 무시, 머신 물 온도가 왜 이리 높지? 이렇게 해서 낮추면요, 그거 바꾸지 말라고. 네. 지금 한 대충 구십삼 점 오 도 정도? 음. 네. 그래서 첫 번째로 테스트할 거는 이제 마이크로홀 십팔 그램 바스켓이라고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바스켓 중에 하나거든요. 얘가 마이크로홀 십사 그램, 정식 명칭은 십사 그램짜리 바스켓이에요. 근데 이제 사람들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 여기에 그냥 머신 처음에 샀으니까 여기에 그냥 십팔 그램이나 이십 그램을 담는 분들이 진짜 많거든요.
아, 네.
거의 사실 대부분 그래요. 저희가 오기 전에는 대부분 다 요거 사용하고 계시다가 이제 근데 요거를 사용하면은 첫 느낌은 맛이 괜찮은데 후미의 맛이 확 사라져요. 그러니까 aftertaste가 전혀 없거든요.
아,
그래서 요거는 사용하지 않고 어, 일단 마이크로 요거보다 큰 버전으로 예, 일단 먼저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예. 이게 이제 유량이 일반적인 머신에 비해서 조금 많아가지고 저희 공장에서 드신 거랑은 조금 차이가 느껴지실 수 있어요.
네. 음, 약간 가벼운 느낌이고.
네, 약간 후미가 살짝 가벼운 느낌이죠.
네, 네.
그래서 이제 만약에 가벼운 느낌을 이제 조금 더 채우고 싶다 하면은 이제 아이엠에스라고 하는 회사의 바스켓이 있어요. 그거를 사용하면은 이제 커피 머신은 물을 쏟아내지만은 그거를 바스켓이 조금 막아주는. 어, 얘는 이렇게 타공이 좀 많죠.
네.
근데 얘는 타공이 좀 좁죠.
네.
그리고 쉐입도 여기는 약간 이렇게 roundy하게 꺾여져 있고 얘는 일자로 스트레이트하게 나와 있잖아요.
네. 네.
그래가지고 얘가 바스켓이 저항을 좀 더 많이 걸어줘요. 물을, 그러니까 물을 못 나가게 좀 막아주는 개념이에요.
아,
제가 이 버전으로도 한번 맛을 보여드려보고 그리고 요거를 사용해가지고 맛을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네. 아, 네.
그래서 맛있는 거를 골라주시면 이걸로 세팅을 잡아드릴게요.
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걸로도 한번 세팅 또 해줘요. 백오십 그램 정도가 나오고 어쩔 수 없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음, 완전 비교요.
네. 어, 이 커피도 제가 먼저 시음해보고 괜찮으면은 드리도록 할게요.
아, 네.
오, 맛있을 거예요.
달라요?
맛있을 것 같아요. 제가 만약에 여기 매장을 운영하는 사람이고 디퍼 블렌드를 쓰고 어, 그러면은 저는 아이엠에스 바스켓을 쓸 것 같아요. 훨씬 맛이 좋거든요. 괜찮죠, 이 정도는.
네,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매, 저희 공장에서 드신 거랑 비슷하고.
네. 어떻게 이렇게 달라지죠? 너무 신기해요.
아, 그쵸. 예, 그래서 이제 어, <laughs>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오면은 그래서 다시 혼자 하시는 것보다 맛은 되게 많이 발전시킬 수 있기, 있긴 해요.
네.
<laughs> 예.
너무
네, 그래서 그러면 요걸로 세팅 잡아드릴까요?
오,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머신 물의 온도도 바꿔드렸고, 그리고 유량에 알맞게 바스켓까지 교체해드렸고요. 참고로 저는 라떼아트 배울 때 이런 거 몰랐어요. 심지어 저도 처음 오늘 알았어요.
물이랑 우유로 한 건데도 이 정도 나오면은 벨벳 밀크에 가까워요. 아래에서 시작해서 일 센티미터 정도 끝나면 딱 이 높이에 올라와요.
아,
그러니까 지금은 한 팔십오 점.
아, 팔십오 점.
진짜 백 점으로 되면은 쭉 소리가 나요.
네.
근데 이것도 지금 저보다 더 잘 쳤어요, 사실. <laughs> 저보다 더 잘 쳤어요.
팔십오 점.
<laughs> 아무튼
그래서 처음 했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진짜 잘하는 거거든요.
네.
근데 제가 잘 알려드린 건지 잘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무튼 또 어려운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잘하시고.
너무 감사합니다.
주세요. 네. 아무튼
육삼 빌딩 방향 우회전입니다. 두 번째 오른쪽.
영업 다닐 때 혼자 밥 먹으면 안 힘들어요?
약간 외롭긴 합니다.
같이 먹으니까 좋지. 음. 어, 두 번째 어, 출장 시음. 네, 이제 저희가 가서 커피 맛 보여드리는 작업 할 거고요. 사실 오늘 방문하는 고객분께서는 이제 저희 원두를 이제 원두 샘플도 받았고, 그리고 이제 직접 주문을 해서 구매도 하셨고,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검증으로 이제 저희가 직접 추출한 커피는 또 더 얼마나 맛있을지 이런 거를 확인하려고 정말 좀 신중하죠. 그리고 여기는 여의도인데, 사실 개인적으로 이제 여의도는 어 저에 있어가지고 약간 도전적인 상권입니다. 거래처가 전국으로 굉장히 많이 있어요. 서울에도 많고 지방에도 많고, 그리고 제주도, 울릉도에도 거래처가 있습니다. 딱 하나 없는 지역이 있는데 왜 여의도야? 딱 여의도만 없어. 그래가지고 오늘 상당히 좀 칼을 갈고 정말 추출에 공을 <laughs> 다해가지고 오늘 여의도 지점 뚫는 게 어, 저의 큰 목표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여의도까지 잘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예, 여의도 첫 여의도 뚫었습니다. 여의도랑 영등포랑 용산까지 세 개 지점 한 방에 뚫었고요. 이제 앞으로 거기 뒤에 보시는 분들은 다 앞으로 퀘스트빈 커피를 드시게 될 것 같아요. 하... 오늘 그래서 마무리 이 차 출장 시음까지 마무리를 했고요. 다행히 또 어, 거래가 잘 될 것 같아요. 제가 항상 여의도에 거래처가 없어서 조금 <laughs> 아쉬운 마음이 컸는데 다행히도 네, 여의도 일 호점 퀘스트빈 거래처를 기준으로 네, 여의도 일 호점이 생겼고요. 오늘 긴장 좀 많이 했는데 잘 돼서 너무 좋다. 그래서 오늘 또 퀘스트빈 브이로그 <laughs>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불러주시면 언제든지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빠빠. 옛날에 아빠들 일 끝나면 치킨 사가잖아. <laughs> 애기들이 김밥을 좋아해.
아, 김밥을요?
난 사실 가요보다 동요를 훨씬 더 많이 알고 있어. 요이요이호 요이요이호 요이요이.